식사를 하셨나요?
아직 안 했습니다.
아이들 자전거 됐어. 마지막 성공 보자. 괜찮아. 기적 있다. 기적 있다. 된다. 된다 생각해라. 된다 생각해라. 반드시. 실패 없어.
바로 열어줄게.
됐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아니, 아버지 강호동입니다. 딸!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딸 안녕하세요.
강호동 씨.
아버지 우리가 지금 시간이 저희들이 58분이잖아요.
자녀분들이 엄청 많은데?
지금 7시 58분이잖아요. 어머니 침착하게 지금 음식 냄새가 들리는데.
음식 냄새가 들려요?
어머니, 저희는 이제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고요. JTBC TV 프로그램이에요. 예. 저희들이 아버지 이제 8시까지 제한 시간이 있는데요.
예.
오늘 이제 우리 밥동무 친구로 지원이가 왔어요.
은지원이라고 합니다. 예.
제한 시간이 8시까지입니다. 아버지 대답을 하지 마세요.
예.
이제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는 거죠. 가족이 지금 다 딸이 우리 가족입니까?
네, 조카들하고요.
조카들하고 아이들하고 지금 저녁 식사를 안 하셨으면 말씀하지 마세요.
네.
식사를 안 하셨으면 호동이하고 지원이하고 뭐 집 안으로 들어가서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사진도 찍고 사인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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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양한 얘기를 나누는 TV 프로그램입니다.
네.
식사를 하셨습니까?
아, 지금 하려고요.
아, 근데 이제 59분이잖아요. 딱 59분. 8시까지가 제한 시간이거든요. 저희들이 오늘 저녁 식구가 돼주시겠습니까?
이제 들어오세요.
예, 59분.
이제 들어오세요.
예, 59분. 59분. 지원아, 내가 된다, 지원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쉽게 얘기했었어? 진짜?
예.
누구랑 계신다고 그러셨어요?
뭐, 그건 뭐 알 필요가 없잖아. <laughs> 예. 와, 목소리도 좋으셔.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 야, 14층에서 성공했어. 야, 이것도 정확하게 8시에. 야, 해냈어.
배 많이 고프시죠?
엄청 고프지. 아, 목이 바짝바짝 타. 좀 기다리자. 최악이다, 최악. 장수원이랑 우리 옛날에 아주 옛날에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고. 장수원 너를 선택했던 내가 이렇게 고난에 빠질 줄은 몰랐다.
아니, 저는 아직 입맛이 안 돌아왔습니다.
<laughs> 왜? 아, 그거 충격 때문에?
네.
<laughs>
수원 씨 영상 편지로 그분에게.
그래. 미안하다고 얘기해.
제가 찾아와서 많이 놀랬죠? 네. 저 상처받은 건 이제 괜찮으니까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